그래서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사람 온 것처럼 보는 거야. 누가 와서. 그럼 먹나요는 어떻게 할까? 먹나요는 요렇게. <laughs> 그치? 먹나요. 예, 그다음에 새벽에 토끼가 어떻게 할까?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이거 순서가 이런 게 내운동이에요. 예. 근데 가사대로 한 거예요. 가사 노래 부르면서 시작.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예, 이제 순서 가사대로 했다 그랬어요. 제목이 뭐냐 하면 어휴 저 화상. <laughs> 제목이 뭐라고?
아유,
저 화상. 평생 돈을 벌지 않는 저 화상. 술 먹고 놀기 좋아하는 저 화상. 보기만 하면 자꾸 미워지는 저 화상. 젊어선 참이슬만 마셔대던 저 화상. 이젠 건강 생각해서 소주를 막걸리로 바꾼 저 화상. 그래도 어쩌겠나. 나 없으면 저 불쌍한 화상. 남은 삶도 으르렁 으르렁 같이 살아야지. 저 왼수 같은 화상! <laughs> 이 시가 인기가 있어졌어. 아니, 이런 걸 쓰는 게 시예요. 그럼 여기에 계신 분들도 못 쓸 이유가 없죠. 그렇죠? 그리고 시는 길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두 줄, 세 줄 짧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짧은 시 하나, 우리 자꾸 내가 이거 내 운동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나태주 시인의 풀꽃 일평. 예, 세 줄이야, 세 줄. 이거 제가 알려드리면 집에 가서 흥얼흥얼 자꾸 하셔야 돼. 예, 시인 이름이 뭐라고? 나태주. 제목은 풀꽃. 예, 나태주 시인의 풀꽃. 예, 따라하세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예, 옆 사람 가리키면서 너도 그렇다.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예, 1편, 2편, 3편이 있는데 1편은 요거예요. 세 줄. 예, 한번 해볼게요. 자세히 보아야 시작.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옆 사람 보면서 너도 그렇다. 그렇지. 예, 한 번만 더 할게요. 자세히 시작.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박수. 예. 칠곡 가시나들의 시는 진짜 평생, 예, 돈을 안 벌고 놀기만 하고 술만 먹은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이해되시죠? 아, 근데 이런 시가 인기가 있다니까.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시인으로 등단해야 돼. 쓸 얘기가 얼마나 많아. 그렇지? 쓸 얘기 많죠? 근데 많이 쓰지 말고 세 줄만 써. <laughs> 세 줄씩 한번 써보세요. 예, 재밌습니다. 이런 게 이제 내 운동에 또 속하고요. 예, 좋습니다.